뒷문은 도대체 언제 보는 거야?
그니까. 네. 다치면 안 돼. 아, 잠깐, 뭐야 이게. 이게 뭐야. 뭐야 이게. 뭐야 이게. 마지막 상해 출근길.
아, 너 어제 커피 마셔서 잠 못 잤잖아.
진짜?
아, 야, 나 어제 3분의 2나 마셨어.
그거 마셨다고? 미친. 아니 진짜. 마지막으로 사주는 커피. 엘리베이터로 가자. 아, 미쳤냐고. 아니 이 정도면은 돈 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네, 아니요.
휴직가?
커피 샀잖아요. 커피값.
아 저기 커피.
커피값.
그래, 반샷이니까.
아니, 커피 마실 때.
반샷값. 안녕하세요.
40이에요?
어?
40이에요?
뭔데?
여기다 뿌리래. 엄청 좋았어.
정말 나랑 향수 취향이 안 맞네.
아, 이제 좀 주지?
翻正맞아？上次什么都没有，他开错边，我交错边了。
他开错边了，什么意思？
他婆婆拧了正确的边。
没有哎，没有哎，那个有45.5块，星巴克是吧？嗯，
今天的口号是祝你幸福。1、1、10、1、2、3，口号准备，开始。
他要吃我儿子没有你的。我会跟他说有可能。
我是觉得我也吃
他那个我觉得他吃了一个什么？
我朋友
더 먹을래요?
한 개만 더 주세요.
비용을 절감할 생각을 하는 거지.
벌써 줘요?
환이나 뭐 이런 거 절대 안 할 거야.
오리지널인가요?
아, 그게 어디가 있는
왜 들고 왔어? 아이라인하고 오늘 아이라인 하지 말았어야 했어.
왕갈비탕으로?
응.
현정이의 마지막 사회생활.
他要8 月再回去吗？
잘 가. 我全部不知道。
我也听不懂。啊，我明白了。 아, 나오고 싶구나.
큰 뜻을 몰랐네.
어, 큰 뜻을 몰랐네. 对，就这几天每天就只能睡午觉。
과장님 뭐 면 드시는 줄 알았어요.
他干什么？这个超好吃。 저기 일성이세요?
都是请客。
조가장 라이 미엔바오.
나 성조 1도 없어. 다 알아들어.
진짜 애들이 총명한 거라니까? 우리가 중국어를 는 게 아니라 애들이 총명한 거야.
맞아. 자, 네 거야. 야, 깨끗한 걸로 사자. 마카로.
마카로.
이걸로 사자.
와. 제일 좋아하던 거. 벌써 그리울 것 같아.
为什么나
비엔냐오. 비엔냐오래 미쳤나봐. 비엔바오.
10월 18일부터 1월 초까지.
응, 근데 응.
근데 오늘따라 더 쫄깃쫄깃한데요? 바로 먹으니까.
맞아. 맛있어.
우리 아까 그때도 지나서 먹었다. 정식 때는 그때 그 자리에서 먹어요.
이것도 그 자리에서 먹어봐. 뭐야, 쓰레기야?
선물이.
뭐야?
내 선물이야.
아니, 쓰레기지.
아니야.
뭐야?
선물이야. 근데 사실
진짜 쓰레기? 쓰레기지. 뭐야? 이게 뭐야? 미친!
즐겨가 안 돼가지고.
아, 너. 진짜 미쳤나봐.
지호 짜증.
아니 그게 아니라 하나 안 켰대요 아까. 빨리 가.
아, 진짜요? 야, 뿔기 아줌마라니. 야, 이거 감동이라고. 감동.
아니 비려 컷이야.
야, 감동을 빨리.
감동이 안 돼.
아니
거봐 미리 갖고 갔어야지. 아니 내 이케아 가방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.
다시 만나 현정아.
나 줄 것도 있어. 만나야 돼 우리.
안녕 잘 가. 그냥 가.
마지막, 내가 지금까지 걸고 있었다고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축하해요.
축하하죠? 저 내일 뭐 할까요? 내일 한 9시에 일어나면 될까요?
늦잠 자겠네 아주. 아, 잘
불어주세요.
那没事，那我们两点。